끝을 알 수 없는 바다, 그곳에서 포착된 수상한 움직임. 바다에 나가는 어민들이 한 번쯤은 들른다는 이곳, 뭔가 분주한 모습인데요. 바다 한가운데 이 작은 곳에서 과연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육지로 돌아온 사람들을 만나봤습니다.
뭐 가일로도 가고 한번 가보기도 하고 그래. 무덤 잘 있는가 이상이 없는가 보러 간다고.
무덤이요. 아까 그곳에 무덤이 있다는 건가요? 바다 한가운데 덩그러니 자리한 이곳에 무덤이 있다니 믿기지가 않습니다.
매들 관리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걸려는 그 사람 죽어버리고 관리한 사람이 없어서 훼손됐는가 보러 간다고.
정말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 마을 주민들의 도움을 받아 직접 그곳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배를 타고 5분 정도 들어가야 도착하는 이곳, 정말 무덤이 있을까요? 그렇게 배를 타고 도착한 이곳, 일반 사람들이 다니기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아주 작은 섬, 그 안쪽을 살펴보던 그때
진짜 있네, 무덤. 무덤이요?
풀로 무성하게 뒤덮여 있지만 확실히 봉긋 솟아오른 모양이 무덤 같습니다. 왜 이런 곳에 무덤이 있는 걸까요? 과연 무덤의 정체는 뭘까요?
무덤 있는 것도 어렸을 때부터 알지. 나 어렸을 때부터.
언제 만들어졌는지 추측하기 어려울 만큼 오래전부터 존재했다는 이 무덤, 대체 왜 바다 위에 자리해 있는 걸까요? 미스터리M, 바다 위에 있는 정체불명의 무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전남 고흥의 한 바다, 망망대해 같은 이 바다 위에는 무덤이 자리하고 있다는데요. 보기만 해도 위태로운 모습입니다. 어쩌다가 이런 곳에 묻히게 됐는지 바다 위 무덤의 주인은 과연 누구일까요?
네, 길이 옛날부터 다 있어요.
마을 분들도 이 무덤의 정체에 대해 추측만 할 뿐이었는데요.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은 못해도 한 250년은 되지 않았을까.
고씨들인데 여기다 묘소를 쓰고 그분들이 몇 년 전까지 여기 벌초하러 다녔어. 그 자손들이.
절대 그런 곳에 우리들은 그렇게까지 그렇게 못 모시죠.
바다는 파도가 높게 치거나 해일이 닥쳐올 수 있어서 무덤을 만들기에는 위험한 곳입니다. 이렇게 위험천만한 곳에 있는데도 오랜 세월 그대로 보존되고 있다는데요.
그 부분만 물에 잠기지 않고 있기 때문에 태풍 오면은 영향이 거의 없다고 봐야죠. 물에 안 잠기니까 일단은.
나이 드신 어르신들, 선조들한테 들어보면 아직까지 한 번도 그 섬이 태풍 또 해일을 해도 잠긴 적이 없다 그래요.
알면 알수록 그 정체가 더 궁금해지는 기이한 무덤.
관할 군청을 찾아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무덤이 있는 토지에 토지대장을 발급받아봤습니다. 과연 무덤의 주인을 알 수 있을까요?
땅을 등록할 때 토지랑 임야로 등록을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임야로 등록이 돼 있어서 3번지로 등록이 돼 있습니다.
토지대장을 확인해본 결과 이 토지를 관리하는 곳은 국토교통부로 등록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묘지 같은 경우에는 주인이 누구인지 여기다 확인은 불가능합니다.
묘지에 대한 법률이 시행되기 이전에 만들어진 무덤이기 때문에 설치 신고가 돼 있지 않아 주인을 알기는 어려운 상황. 그렇다면 바다 위, 그것도 작고 좁은 이곳에 무덤을 만드는 게 가능한 일일까요? 혹시 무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전문가라면 어떨까요?
국내에서는 이제 우리가 제일 대표적으로 이렇게 특이하게 무덤을 쓴 부분들은 신라시대에 문무왕이 경주 앞바다에 그 섬, 그러니까 바위에 그 화장한 유골을 묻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왜군을 막기 위해 죽어서도 바다에 무덤을 만들었다는 문무대왕릉, 수중릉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쓴 것들은 이제 실제적으로 찾기가 어렵고요. 조선시대 말기 정도에 썼던 무덤으로 이렇게 남아있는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 경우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다 한복판에 홀로 있는 무덤, 그렇다면 어떻게 시신을 운반했을까요?
주위로 이제 암반들이 쭉 옆에 이제 분포하고 있어서 물이 빠지면은 이제 저 형태가 이제 온전하게 보인다고 봐야죠.
자, 정말 시간이 지나면서 물이 빠지자 이렇게 육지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썰물 시간에 맞춰 육지가 드러났을 때 상여를 했을 거란 추측이 가능해지는데요. 실제로는 어떨지 제작진이 직접 도보로 이동해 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어쩐지 한 발자국 떼는 것도 어려워 보입니다. 썰물 때 난 갯벌은 그냥 걷기도 힘든 곳인데요.
어떻게 갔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상여를 하고 육지로부터 상당한 거리가 있는 무덤까지 가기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아무래도 마을 주민분들에게 조금 더 여쭤봐야겠습니다.
유골만 가지고 오셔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딱 모셔놨다가 이제 묘봉은 다시 이제 사토를 해가지고 묘봉이 저렇게 컸지. 시신을 묻은 거 아니고 시신 유골만 가지고 왔지.
그렇다고 해도 주변으로 육지와 큰 섬들을 두고 왜 굳이 이곳에 무덤을 만든 걸까요?
터가 좋으니까 불편함을 감수하고 지금 저 자리에다가 계속 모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물이 차고 빠지는 이곳에 무덤을 만든다는 게 불안할 법도 한데 터가 좋다고요? 정말 바다 한가운데 이곳이 무덤이 있어도 되는 자리일까요? 확인을 위해 풍수지리 전문가를 모셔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무덤 주변의 풍수지리적 조건을 확인하는 전문가. 자, 과연 어떨까요?
자, 요 자리는 수맥은 없고 땅의 기운은 어느 정도까지 있는 자리로 묘터로서는 가능한 자리로 판명이 됩니다.
그리고 이곳의 지리적인 주변 환경 덕에 무덤이 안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앞에 있는 이 우도 덕분입니다.
안산 역할을 하면서 파도라든지 바람이라든지 이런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실제로 마을은 지금까지 태풍의 피해를 입은 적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미스터리한 무덤뿐만 아니라 마을까지도 지켜주고 있었네요. 마을 사람들 역시 이 터의 좋은 기운이 마을을 지켜주는 것 같다는데요. 어업에 종사하는 마을 주민들에게 수확의 기쁨을 안겨주고 마을이 무탈한 것도 무덤터의 좋은 기운 덕분이 아닐까 생각한다고 합니다.
바다의 무덤이 명당이라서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사고율도 없고, 예, 그래서 좋아요.
오랜 세월 무탈하게 자신을 지켜왔던 무덤처럼 앞으로도 마을의 안녕을 지켜주는 좋은 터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미스터리M, 무덤에 뒤덮인 수상한 마을의 정체를 밝혀봅니다. 근처에 바위산이 있어 일명 돌산 마을이라고 불리는 이 마을. 무덤들이 눈에 띄는데요. 집 근처와 담벼락 옆, 심지어는 사람들이 다니는 길 옆에도 무덤입니다.
내 여기 올 때에도 전부 묘가 억수로 많았어. 그래 내가 여기서 온 지 한 30년 넘거든.
왜 이 무덤들은 공동묘지가 아닌 집 근처에 자리를 잡고 있는 걸까요? 혹시 가족이나 친척의 묘를 돌보기 위해서 일부러 집 근처에 무덤을 만든 것은 아닐지. 도대체 이 무덤의 주인은 누구인지 주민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모르지 누군고. 우리는 모르는 사람이지. 우리 오니까 봐 요 묘가 들어서가 있던데 뭐.
무덤 옆에 주민들도 주인을 모른다. 심지어 이름 모를 무덤 옆에서 너무나 평화롭게 생활을 하고 있는 주민들.
무덤이 옆에 있는데 안 무서우세요?
안 무섭지요. 산 사람이 무섭지요.
어허, 산 사람이 더 무섭다고요?
우리는 친구 삼아 벗 삼아 할매 할배 삼아 그래 우리 지내고 살았어요.
처음에는 좀 섭섭섭섭 했는데요.
동네도 이래 많이 없었고.
이제 오래 사니까 정이 들어가지고 하나도 무섭진 않았어요.
무덤과 정까지 들으셨다고요? 자, 마침 무덤 주위에 자란 풀을 베고 있는 주민을 발견했습니다.
나와라. 할배 무덤을 갖다가 머리를 이리 지나놨네.
이분은 묘 주인의 가족일까요?
누구 묘예요?
이 무덤 내는 몰라 잘. 나중에 두도 모르고 사는 것도 몰라 여기는.
모른다고요?
내 집에 있는 저때 있는 거는 특히 비주야 되지. 뭐 너무 이웃 할매도 또 신김 복 받는다고.
아, 복 받는다는 마음으로 집 근처의 묘를 관리해주고 있다는 사람들인데 이때 또 다른 묘를 관리하는 한 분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분은 차례를 지내는 건가요? 모르는 묘에?
여기 어떻게 되세요? 여기 묘하고?
여기는 우리 부친이고 여기는 우리 모친이고.
아, 이분은 모르는 묘가 아니라 실제 부모님의 묘군요. 명절 때마다 벌초하러 찾아오지만 평소에는 동네 사람들이 부모님의 묘를 대신 잘 돌봐주고 있다는 것, 익숙해져 있는 풍경입니다.
진짜 나가서 자주 묘를 못 보다가 그 주위에서 그래 해주고 이러니까 고맙죠. 주인들이 그 신경 써주니까, 묘에 대한 그걸 신경 써주니까.
이렇게 마을에 있는 무덤은 무려 80여 개. 무덤 마을이 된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내기 위해 주민센터를 찾아간 제작진. 여기서 돌산마을에 관한 기록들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집을 지을 때 무덤을 이렇게 반절개해서 남겨둔 채 공동묘지가 있었던 곳에 움막을 하나둘씩 지어서 마을이 형성된 거는 그거는 이제 요 자료로도 맞는 내용이고요.
마을에 묘지가 들어선 게 아니라 마을이 공동묘지였다. 잘 이해가 되진 않습니다. 공동묘지에 지어진 마을. 그래서 제작진은 과거 돌산마을에 대해 연구했던 전문가를 모시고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무연고지라, 거의 무연고지라요. 무연고지는 국가 땅이고 말이죠. 시유지고 이래 놓으니까 관리할 사람이 없이 찾아오지 않는다 생각하고 여기다가 집을 지은 겁니다.
사연인 즉슨 1970년대까지만 해도 공동묘지였다는 이곳. 이곳에 생계가 어려워 갈 곳 없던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 마을을 이룬 겁니다. 묘 옆자리를 내준 것이고 무덤 관리도 해왔던 것인데요.
결과적으로 사람들이 자꾸 많이 살게 되고 도시가 팽창해 가니까 공동묘지에 사람이 한 사람씩 두 사람이 올라와서 살게 됩니다. 어려운 분들이 집을 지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여러 곳까지 올라와가지고 집을 짓게 되는 거죠.
과거의 아픔을 간직한 무덤 마을. 그런데 말입니다. 이 마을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오랫동안 자리했던 묘들이 없어지거나 파헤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요?
집 마당에 자리 잡고 있었던 묘들도 이제는 볼 수 없었는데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지금 무덤이 몇 개가 막 파헤쳐져 있던데?
그걸 빼간 거 아니에요. 자기들이 빼가지 이제. 자기
저기 아파트 짓는다고
여기 이제 개발한다고 재개발된다고 하니까 이제 무덤을 다 공고로 냈거든.
네?
다 파가라.
재개발이요. 아, 마을에 남아있는 무덤 옆에는 이장을 하라는 팻말들이 붙여져 있습니다.
관계자를 만나 자세한 얘기를 한번 들어볼 텐데요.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주거환경개선 사업지구로 지정되어 있는 그 안에 무덤이 지금 현재 한 50개 정도는 지금 현재 이장이 완료됐고 내년 하반기에 착공이 저희들이 잡혀 있기 때문에 3, 4월경에는 이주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인지 이날도 이사를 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마을을 떠나는 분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이고, 희노애락이 억수로 많았지요. 동네가 너무 어수선한 데가 돼갖고 개발된다, 이 동네 없어진다는 게 좀 아쉽기는 해요.
30년을 세월을 살면서 무덤이랑 같이 살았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뭐 이제 떠날락한 게 좀 정말 아쉽고 그렇습니다.
마을을 떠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마을 사람들. 삶과 죽음이 공존했던 독특한 마을 이야기는 역사의 한 페이지에 남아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겁니다.